자 이제 패션으로 넘어가자. 패션 가자, 패션 가자. <laughs> 패션 이거를 형 이거 나이나 나이 이거 그 상점을 솔직히 잘안 들어가봐가지고 그는데 이거 뭘로 뭘 사야 제일 좋은 거야? 환한 탑은 오분 전입니다. 음, 8 0 0 개짜리. 요거, 요거. 도안에서. 어. 요거. 어 뭐야 뭐야 이거 바로 되는데? 어 원래 바로 돼? 응어어 뭐, 어, 나왔다 돼. 하나 나왔어 일단 오씨뭘 어, 뭐, 빠르노 <laughs> 일단, <laughs> 일단 하나 나왔다 오 빠른데 일단 하나 나왔다 오씨 근데 저거 하자마자 잘리 나와 야 처음 본다 하자마자 저렇게 나오는 건아 진짜 나 미치겠다 진짜 <웃음> 형 <웃음> 미치겠다 열어볼까 야, 근데 근데 저거는 이제 뼈명처럼 빠꾸 없이 해야지. 내가 네 알아서 해. 방송은 쪼는 맛이지. 오, 잠깐만, 이거 일단 점프, 다시 점프, 다시, 다시 틀어놓고. 나는 이 부금이. 너무 빨라. 다시. <laughs> 자, 도자. 둬나, 둬나, 둬나. 아, 오 이거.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오, 이거 뭐 하는 주셔야 이게. 가지. 아, 그래 마이크를 켜. 가지. 없는 없는 거, 거, 거 나왔. 자 음. 와, 없는 거 나왔어. 나이스. 수승아, 너마이크좀켜고 안돼. 형 이거 이거 <목소리도> 10회 다시 복하면 돼. 10회 다시 그냥 바로 나왔어. 오케이 알겠어. 가너 하고 싶은 대로 하래. 하고 다 지금부터 해. 10번 무호흡을 한번 가겠습니다. 야, 너무 숨을 안 쉬는데? 오오 음? 너무, 너무 숨을 안 쉰데? 와, 여섯 개아 이게 뭐야? 7, 8 일단 2개 힘개게 아, 자, 열번 네, 자, 지금부터는 기소 좀 하자. <laughs> 열 번, 열번 이렇게 했으면 됐다. 자, 한번 나갔다가 이렇게 자, 어... 아, 몇 번, 아, 근데, 근데, 근데 왜다뭉거리고 뭐, 뭐. <laughs> 아직 3만, 아직 3만 그렇구나. 개 나왔다. 팀에게는 아, 3만 개의 다이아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자자. 음, 내가 돌아왔다. 금색깔만 보자 일단. 다시 금색깔. 응. 금색깔만 보자. 금색깔. 아, 근데 타이어 가는 속도 인천입니다. 봐. 괜찮입니다. 앵글을 북아 보는 건 뭔가 모르겠다. 가긴 <laughs> 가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제발. 제발 떠줘라. 어이 때까지 금색이 세개가었는데 아, 아, 처음에가 진짜 잘뜬 거야. 아. 음. 일단 음. 아카붐 아 제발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노란 게 진짜 안 된다는 거 이제 알겠지 아 진짜 제발 <laughs> 진짜 전에 맛보그두개 그냥 지나갔던 두 개가 세상아 부탁 하나 해도 돼어어 합성할 때한 만다야만 남기고 합성해줄 수 있어 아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나쁘지 않게 뜨고 있는데? 좀... 아니야 유종의 미로 하나만 딱더 뜨자 하나만 하나만 더 뜨자 그리고 그 금색에서 금색에서 영패가 뜨기를 바라자 그냥 생으로 하나 뽑고 합성으로 하나 더 뽑는 것도 나쁘지 어. 아 제발 제발 진짜 여기서 한번 남은 건가 아 진짜 못 보겠다 아스한번아 진짜. 기회 왔다, 기회 왔다. 오, 제발. 아, 오, 라스 기회. 진짜, 제발. 하나씩 눌러. 기회 거다 일단 눌러놓고. 방송 추천부터. 네. 방송 추천부터 눌 네. 아, 진짜. 진짜 이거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 진짜 즐겨찾기 한번만 눌러주세요. 진짜 업버튼이랑 즐겨찾기랑 진짜 한번만 눌러주세요. 진짜 땀 나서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졸도 할것 같아. <laughs> 진짜 지금 먹어버. 12시 조금, 조금. 지났고 12시 지났는데 한 번만 눌러주세요 금금 가자 제 즐겨찾기 한번누르 삭제됐는데 제발! 삭제 <laughs> <박제. 웃음> 어, 아 카우보이만 <진짜. 웃음> 어, 아, 아, 세마리 나왔다

이건 정성스럽게 하나하나 눌러주는 것도 아프지 않지. 일단은 요거 파란색이거든. 아 까비. 두더지엽기. 똑같은데? <웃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뭔가 잘못된 거 같아. 옛날에 그거였어요? 빈들 맞추기. 뭔가 잘못된 거 같아. 아씨. 어 이거 아닌데. 뻔했어요. 그렇지그렇지 이건 거어그 중에서 같이가 좋아 좋아 좋아. 요거까지만 요거까지만. 제발 요거는 모두 보기. 게 본다. 요거는 개 보자. 내개 모두 보기 한다. 오! 나이스. 가자. 렉좀 보여 줘. 아, 그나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야, 아, 어, 아, 그, 나이스. 기컬렉 보여 줘. 아, 아기까나나 그러니까 나 컬렉 그거를 뭐손 떨려 가지고. 렉 누르고 가만히도컬렉 소개 올라다 아, 저아저세 개. 세개리 금고리로 래이 정도면? <laughs> 어, 아, 리 가져야. 네, <laughs> 자, 이는데금리 가져 그냥. 어. 이이면금리지와밥 응. <laughs> 밥 <먹>, 먹으면서 <laughs> 보는 꿀맛인데 이거 지금. 아, 진짜 너무... 제발. 해봉할수 있네. 해 아, 이거 아. 자동 등록 안 할래. 아니, 자동 등록 안 할래. 하나 쉽게 하나씩, 해, 하나씩 원하는, 원하는 걸로. 어떤 놈? 여, 원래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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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 여, 남녀... 남녀... 남긴 남녀... 남녀... <laughs> <laughs> 놈원 남녀... 드누님 금발누님 녀시다3대1파남야 어, 저거? 남녀... <laughs> 남 <laughs> 음? 아, 그래, 진짜 뭐든 좋으니까 제발... 제발... 빨개, 빨개, 빨개... 오, 빨개, 빨개... 오... 아씨... 응? 아, 둘이 아, 아, <목소리> 어 와... 티... 아, 둘, 둘, 둘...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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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우보이 오늘 카우보이 잘 떴으니까 <laughs> 자, 합성창에서 기다립시다. 아또 용이야? <laughs> 아 미치겠다. 잠을 세서 이거 늦게 왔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진짜 너무너무 반갑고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12시 지났으니까 다들 추천 한 번씩 더 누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추천 한번더 누르시면 꼭 강화 성공하시는 그런 혜택이 있으실 겁니다 제발 까만놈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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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mylia <Frankfur internet> 형 일단 나이스! 뛰 형이 뛰었다. 좋았다. Oh, 진짜. Wow. 이싸 와, 아, 일단 합성 하나 더 하자, 요 <Marvinflanzen> 아, 합성 못 하지. 이거 떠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소환 변경을 해야 변경을 해야 될 자, 형이 남 제발 아우, 아 복사다. 지금 금덴 많이 올라는데 토끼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나쁘지 않아요. 그래 들었을 응. 때 어떤 게 나오냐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때는. 아 제발 진짜 사자지 사자. 어 응. 여사자 모양 나와야 되는데. 자이 일단 두 번째 것까지. 아, 진짜. 제발 레오 한번 뜨자. 레오 떠줘. 레오 진짜 떠줘. 제발. 아잘 어. 사자야 사자. 영웅이들은. 어 <laughs> 저. <너무> 아, <진짜. 웃음> 어떻게 될것같내꺼 그 네, 내가 네. 막 아, 가져 가서 나 왔다. 나왔 으니까, 나 왔으니까 또번 어. 나와 있나 왔으니까 돌리 는 거지. 제발 나는이믿 네 는다. 진짜 이게 확률 이몇 이지？해 가지고, 이때12 8은 아니 에요？12 정도 되지않 을까요？아, <laughs> <아우>, 진짜 지 <laughs> 지지？직업 음. 째 니까 8 분의 1이 잖아. 근데 그게 매 순간 팔분의 1이 봐서 안 나왔던 게.. 나왔던 게안 나와줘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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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한 12.. 12.5% 정도 되지 않을까? 아, 아. 2,900개 진짜 배당된다 이제는 자 여기서 하나 꺼줘라 진짜 제발 1 0 프로밖에 안돼 아.. 사실상 마지막 도전인데 요거 아 진짜 모든.. 자 부처님 부처님 하나님 보고 있습니까 진짜 사장님들 다 부르겠다 이러다가 진짜.. 제발 자 잠깐만 하나 둘셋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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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이스 나이스! 이게 나이스! 이스이마지막이스나스나 나이스! 나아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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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이 United! Nice and nice! Nice a n i c e e a n i c e n i c 한번 n d nice! Nice 마음대로 i c e Nice and nice! Nice a 마지막 i c e Nice and nice! Nice and nice! Nice and nice! 어 명중. 명중. 어. 자, 현재. 자, 지금 장판. 와, 탁. 야, 네, <laughs> 뭐야, 올, 예. 올 <골>, 장판이야? 이거 예. <laughs> 희기, 희기 풀 장판이야? 아, 그래? 예. 아, 음. 와. 와. 그래도 많네. 고급, 고급 풀이고, 일반 고급 개. 희기. 영웅 클랐어. 나형형 내가 나갈게. 자 컨텐츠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승아 <laughs> 줄수 있는 게 별풍 300개밖에 없다. 아 형. 야. 고맙다 형. 진짜. 고맙다. 아. 또.